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준석입니다. 어저께 제가 종목 추천을 한 세 개 정도 분석을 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그 중에 하나가 어칸다 에이케이에이엔이었고요. 이 종목이 추천하고 하루도 안 돼서 보시다시피 백 퍼센트가 급등이 나왔습니다. 정말 신기한 게 백 퍼센트가 급등이 나왔고요. 이게 급등을 하면서 호재가 나타났거든요. 뉴스가 나왔는데 뉴스 내용을 제가 지금 가져왔습니다. 뉴스 내용은 뉴스 내용은 시월 일일 호재 요약을 하면 멕시코의 대형 통신 인프라 사업에 선도 도급 업체로 선정이 되었다. 이런 보도가 나오면서 백 퍼센트 이상 급등을 했거든요. 이렇게 크게 이렇게 크게 백 퍼센트 넘게나 급등을 했는데 어, 진짜 무섭게 빠졌습니다. 이건 진짜 세력의 작전 같습니다. 정말 위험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진짜 안 당했으면 좋겠고, 오히려 올랐을 때 수익을 챙기신 우리 구독자님들이 있었으면 정말 좋았겠습니다. 미국 주식이 이래요. 호재가 터진다고 급등할 수 있지만 그만큼 빠질 수 있다는 거 꼭 명심하고 투자에 유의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다른 종목을 제가 하나 또 가져왔거든요. 딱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종목은 씨더블유디라는 종목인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구월 구일 날에 이천백 퍼센트 정도 급등을 한 나스닥 종목이에요. 정말 어마무시하게 급등을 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이때 당시 액병한 자리 이날이거든요. 이 날의 가격이 오 점 이입니다. 저는 이 액병의 고점을 항상 정말 중요시 여기는 사람이에요. 이거는 라이브에서 제가 충분히 설명드렸기 때문에 설명은 패스하고 분석만 가겠습니다. 액병 고점 오 점 이를 딱 선을 그으시면 여기 맞고 떨어져서 급등하죠. 내려옵니다. 여기 부분을 지지하는 게 포인트거든요. 확대해서 보시면요. 네, 지금 살짝 깨졌어요. 그런데 깨졌는데 지금 다시 살짝 들어 올리는 거 보이시나요? 오 점 일을 돌파해서 만약에 얘가 안착하면 다시 급등 가능성이 열립니다. 저는 이 관점이에요. 지금 지금 이 종목은 사십팔 불까지 급등을 했었기 때문에 오 불입니다. 상당히 가격적으로 저렴합니다. 다만 주가가 계속 빠지고 있는 단계에서 이제 반등을 보여주려 하는 이 모습이 나타났기 때문에 우리가 유심히 봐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정말 이 종목이 오 점 이가 돌파가 나와서 급등을 한번 해줄지 그게 정말 관건인데, 일봉의 일 년선 이때 당시 저점이 팔 점 구입니다. 이 팔 점 구의 매도세가 분명히 있을 수 있거든요. 여기서 오르면 웬만하면 먹고 나오는 게 가장 안전하다. 이미 급등하고 빠진 자리에서 물론 다시 갈 수 있지만 웬만하면 급등하면 당연한 수익을 먹고 나오는 게 가장 좋다는 걸 꼭 항상 말씀드립니다. 이 외에도 정말 손익 대비가 좋은 종목들을 제가 여러 개를 가지고 있는데, 우선 오늘 하나는 이렇게 풀어드리고 여러분들이 좋아요, 댓글 반응 정말 잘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이 돈 벌 수 있는 종목을 최대한 노력해서 분석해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추석 잘 보내시고 다음 주에 만나요.